좋은데, 예, 김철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페이스북 장사의 신이라는 이 책은 블로스닷넷의 그 소셜 이슈다라는, 그러니까 국내에서 소셜미디어를 잘 활용하고 있는 그 소상공인 자영업자 그리고 예술가분들, 이런 분들의 어떤 사례를 인터뷰 그걸 연재를 하던 걸 책으로 엮은 겁니다. 그 책의 저자이기도 하고요. 예, 박지영 대표님의 팬이기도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궁금했습니다. 거기에 소개됐던 분들이 정말 큰 돈을 벌었나요? <laughs>
제가 매출은 다 물어보거든요.
네네.
물어봅니다. 근데 돌려서라도 말씀해 주세요.
네.
그분들 중에 큰 돈을 버신 분들이 있긴 있어요. 큰 돈을.
정말요?
예.
어떤 분 말씀해 주세요.
제가 누구라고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대부분의 분들은 사실 뭐 소위 말하는 대박하고는 이제 거리가 먼 분들이고,
네.
아마 고재영 빵집 고재영 사장님은 워낙 이제 사례가 많이 알려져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그분 SNS 정말 잘 하시거든요.
네네. 네.
그리고 SNS로 발굴한 고객들, 그러니까 동네 주민들이 아니라 SNS 입소문을 통해서 그 군포까지 찾아오는 사람들이 꽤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SNS를 함으로써 자기 고객의 한 30%, 40% 정도가 늘어나는데 다 외지 고객들. 근데 매출이 그래봤자 한 20%, 30% 정도. 근데 뭐 SNS 열심히 해서 매출 20, 30% 그게 뭐 대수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고재영 사장님 말씀이 자기가 만약에 그 20, 30% 매출 증대가 없었다라고 하면 근처에 대기업 빵집이 한 7개, 8개 정도가 있는데 그 사이에서 자기는 가게 문을 닫아도 진짜 닫았을 거다. 그 매출 증대가 생존 여부를 결정해줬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블로그로 발굴된 고객 같은 경우에는 철저히 제품을 놓고 비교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데서 구매한 제품과 내가 이 블로거한테 구매한 제품이 그러니까 겉모양은 어떻게 다른지, 가격은 뭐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그러니까 철저히 효용적이고 기능적인 측면에서 비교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모양이 조금이라도 못났거나 비싸다라고 생각이 들면 다시는 안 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페이스북을 하면서 그 자기가 이제 그 형님께서 이제 느낀 바로 저한테 말씀해 주신 게, 페이스북으로 발굴한 고객은 제품을 보는 게 아니라 사람을 보더라.
그러니까 페이스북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농사를 짓는지 꾸준하게 농사일기 형태로 그 과정을 보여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페이스북에서 발굴된 고객들은 내 감자를 봤을 때 설령 이 감자가 못생겼어도, 설령 이 감자가 다른 감자보다 좀 비싸다 하더라도 이 감자를 가격이라든가 모양이라든가 이걸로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여름 동안 흘렸던 그 땀방울, 내가 얼마나 이 감자를 재배하기위해서 얼마나 많이 고생을 했는지, 그런 나의 고생, 그리고 내 얼굴, 그러니까 나와 이 감자를 동일시한다는 것. 일단 그게 가장 큰 차이가 아닐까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런 만큼 한번 고객이 된 사람은 정서적인 그 유대 관계가 지속되는 한 단골로 계속 남아 있다라는 게 블로그와 그 페이스북의 큰 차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기 이제 나오는 주인공분들이 다 공통적으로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초기에는 블로그 매출이 좋대요. 왜냐하면 블로그를 방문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검색을 통해서 주로 많이 방문을 하죠. 근데 검색을 한다는 건 어떤 구매에 대한 구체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대전 샐러드 맛집, 샐러드바 맛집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한다라고 하면 당장 며칠 안에 내가 괜찮은 데를 찾아서 가서 그걸 구매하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방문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 사람에게 검색 결과를 통해서, 검색 결과는 내 블로그 포스트를 통해서 우리 식당이 얼마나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는지 보여준다라고 하면 그 사람들은 바로 고객이 되겠죠. 하지만 페이스북은 좀 다른 것 같아요. 페이스북은 그런 구매에 대한 구체적인 목적이 없는 사람들과 내가 친구가 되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그 사람들과 유대 관계를 맺고 서로 간에 호감을 쌓고 그 사람이 자연스럽게 내 상품, 내 서비스에 관심을 가지고 궁극적으로 이제 고객이 되게끔 기다리고 유대가는 과정인데, 그만큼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이분들 말씀이 처음에는 블로그가 효과가 좋았지만 1년, 2년, 3년, 4년 지나고 나서는 페이스북을 통한 매출 기업이 블로그보다도 압도적으로 높다라고 그렇게 한 입을 모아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지난 1년 동안 꽃배달 서비스 한 번이라도 이용해 보신 분 계시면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여기는 그래도 꽤 비율이 높네요. 한 20% 정도? 예, 20% 정도. 보통 제가 이렇게 질문하면 5% 정도. 예, 10명 있으면 뭐 한두 명 정도? 한 명도 안 들리는 경우가 많죠. 여기는 상당히 비율이 높은 편인데, 꽃배달 서비스, 그러니까 꽃이라는 게 우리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사물이다 보니까 누구나 다 꽃배달 서비스를 이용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꽃배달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사실 정해져 있거든요.
만약에 기업체에 근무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뭐 직원들 경조사를 챙겨주는 뭐 인사 부서에 근무하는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거래처 경조사 같은 거 챙겨줘야 되는 그런 총무팀에 이제 근무하는 뭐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좀 규모가 작은 회사라고 하면 보통 대표나 아니면 임원들이 직접 이제 그런 것들을 챙기잖아요. 딱 고객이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사실 B2B 비즈니스에 가깝죠, 꽃배달 서비스가. 김용길 그 꽃집아재님께 제가 이제 구매 전환율을 물어봤어요. 사실 김용길 아재님 그 누구보다도 페이스북 열심히 하시는 분이거든요.
열심히 하시죠. 예.
아마 아재님 친구분들이라고 하면 아실 거예요.
예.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내가 글을 올렸을 때 아재님만큼은 좋아요를 눌러주거든요.
좋아요 눌러주고 댓글 달아주시고.
예, 예, 무조건. 예.
네.
그러면은 그 누구보다도 사실 고객 전환율이 높아야 되는데 제가 여쭤봤을 때 2%가 잘 안 된다고 했었어요.
네.
친구가 5,000명, 페이스북 페이지 팬수가 10,000명이면 15,000명 중에 2%면 300명이 잘 안 되는 거죠. 근데 정말 어떻게 보면 효과가 낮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효율성 측면에 있어서. 근데 아까 제가 여쭤봤잖아요. 여러분들 중에 그 꽃배달 서비스 이용해 보신 분들, 여기는 좀 높지만 대개 한 5%가 됩니다. 이미 아무리 내가 친구들하고 열심히 소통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 중에 내 고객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은 최대 5%에 불과한 거예요. 그 상태에서 2%를 고객으로 전환시켰다는 건 꽃집 아재님의 잠재 고객들이 한 50% 가까이를 고객으로 전환시켰기 때문에 사실 나쁜 성과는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무조건 그 페이스북을 한다라고 해서 좋은 성과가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업종의 특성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꽃집 아재님처럼 그 비즈니스 성격 자체가 B2B 업종이거나 아니면 이 푸른창처럼 로컬 비즈니스, 지역 기반의 비즈니스인 경우에는 내가 어떤 사람들과 그 인맥을 맺느냐에 따라서 고객 전환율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제가 이제 동네에서 장사를 하는데 제주도에 있는 친구하고 아무리 친하다라고 한들 그 사람들이 제가 파는 걸 사기 위해서 우리 동네까지 찾아갈 가능성은 높지가 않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뭐 프로필이나 페이지는 사실 타겟팅을 한다는 건 좀 어렵고 개인 계정인 프로필을 활용해서 마케팅을 좀 해보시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나는 과연 타겟팅이 필요한 업종인가, 그러니까 내 고객이 정해져 있다라고 하면 그런 사람들 위주. 페이스북의 장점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개인 신상 정보를 다 공개를 하잖아요. 그리고 유유상종이라고 해서 내 고객이 될 만한 사람들의 친구를 보면 또 고객이 될 만한 사람들이 그 친구들 안에 많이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위주로 해서 인맥을 맺는다는 것. 그리고 지역 기반의 비즈니스 한다라고 하면 그 지역에 있는 페이스북 사용자들 또는 그 지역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페이스북 커뮤니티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게 고객 전환율을 높이는 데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